또 놀러와. <laughs> 아야, 아프라, 씨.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글쎄. <laughs> 어쭈. 됐다. <laughs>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쳤어 이제.
겨울이면 아이젠 신는 삶. 그런 삶이 좋아. 아이, 소리가 좋네. 근데 진짜 주차장 있는 데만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위에는 되게 고요하다. 날씨 좋구만. 구름도 하나도 없어. 저기는 누가 다녔나? 길처럼 보인다. 설마 우리 절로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저기로 가야 된다고 하면 여기까지만. 예, 반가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가 코스가 되게 여러 가지 코스가 있는데 동절기에는 좀 위험해서 그런지 코스를 하나만 운영하는 것 같더라고.
그게 낫겠네.
내 얼굴만 너무 크게 나오니까 너도 좀 앞으로 올래? <laughs> 처음에 올라올 땐 너무 추웠는데 지금은 덥네요.
더워요. 옷을 지금 다 주섬주섬 끌어안고 가고 있어서 걸거쳐.
여기가 6코스 능선인데 막아놨네.
잘했다, 잘했다. 이게 무슨 산이야, 오빠?
몰라.
무슨 산이잖아, 여기가.
<laughs> 몰라.
<laughs> 원대리 그냥 산 75-22야. 산 이름이 없이 여기는 자작나무 숲으로만 유명한가 봐.
응.
얼마 만에 등산이야?
한 반년 된 것 같아. 기억이 안 나. 하여간 되게 오랜만이네. 그래서 그런지 숨차기 힘들어. <laughs> 체력이란 참 덧없다 덧없어.
여기가 그래도 최근에 눈 소식이 있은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꽤 됐는데.
역시 강원도라 그런지 눈이 하나도 안 녹아서 아이젠이 꼭 있어야 합니다.
어제 온 것 같아. 눈 진짜 그 정도야.
아이젠을 준비하지 못하면 입산이 불가하기 때문에 입구에서 파는 굉장히 허접한 5,000원짜리 아이젠을 사야 돼요.
거의 일회용인 것 같아. 지금 거기 그 허접한 아이젠 바닥에서 떨어진 그 뾰족이들이 바닥에 엄청 많아요.
난 지금 쓰고 있는 아이젠 10,000원 주고 사서 <laughs> 10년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얼마 주고 샀는지 모르겠는데 뭐 비슷하게 줬겠지. 오빠 거랑 내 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되게 잘 쓰고 있어 진짜. 10년 넘게.
야, 내 건 코베아거든?
근데 어쩌라고요? 제 건 아이젠이라고만 써있네요.
네 거는 <laughs>
<laughs> 오빠 지도가 여자가 누워있는 것 같아. 얼굴이고 머리가 이렇게 여기 가슴 손 딱 이렇게 얹고.
어떻게 된 거야? 저만큼 온 거야?
현위치야? 여기서부터 요만큼 이렇게 왔나 보다. 이렇게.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우리도 사진 한 장 찍을까 저렇게?
이거?
어.
저렇게 거북목인데요? 자작나무 숲 소개. 자작나무 명품숲은 인제군 인제읍 원대리에 위치하며 산림청 인제국유림관리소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소나무 숲이었는데 솔리 폭발의 피해로 인해 벌채한 후 자작나무를 심었습니다.
70만 그루나. 와, 근데 그럼 쟤 몇 살이야? 한 30살 정도 되는 거네, 여기 자작나무 숲 애들.
89년생?
부터 96년생 사이니까.
밑에 써있네. 20, 30년생 자작나무 41만 그루가 있습니다.
금방 왔네, 여기까지.
여기가 어딘데?
이렇게 가야지 되겠네. 여기는 전망대가 있고 뭐 그냥 조금 가면 다시 내려오는 데인 것 같아.
현위치가 어디야?
요쯤이겠지? 뭐, 아, 여긴가 보다, 여기? 아니지? 모르겠어. <laughs> 아, 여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뭔가 좀 지도가 이상해. 여긴가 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 전망대랑 화장실과 여기를 만나는 것 같고, 지금 왼쪽 길로 이렇게 가라는 것 같아.
그러네, 그러네. 전망대로 가요?
어.
그럼요, 전망대로 가시죠. 0.5m, 5km.
응.
이렇게 또 겨울 눈을 눈 덮인 곳을 오게 됐네요.
그러게요.
올해는 눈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집에서만 봤지.
넘어가나 했더니만.
12월, 1월 달에 너무 그냥 정신이 좀 없고 괜히 속이 시끄럽고 밖에 나가서 여유를 부릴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왜?
해도 돼요? <laughs>
양쪽 진영이 다 그럴 거라서. <laughs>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응. 오랜만이야.
나왔더니 좋네요.
오랜만이란.
그러면 쓸 수가 없어요, 선생님.
왜? <laughs>
왜냐하면요, 저작권에 걸려요, 선생님.
너무 정확하게 불러서. 우측으로 올라가는 게 조금 더 돌아가는 거기는 한데 그래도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으니까 더 좋다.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제도 되게 하늘 파랗고 색이 예뻤는데 강원도 하늘은 그냥 늘 이런가?
강원도에 살고 싶어?
그렇진 않은데 <laughs> 좀 더 자주 와야겠다는 생각은 들었어.
전망대.
이거 그림 귀엽다. 바람 때문에 이렇게 다 휜 건가?
습설.
습설. 습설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고도 그랬어.
이상기상으로 한파 강설 피해. 나무들이 다 휘었네. 녹아내린 것 같은데. 귀엽다.
<laughs> 그러게 잘 만들었다. 나도 만들고 싶은데 손가락이 안 들어가. <laughs> 어이, 주황색 저거 뜯어다 만들었나 봐. <laughs> 눈은 어디야?
이 모자도 쓰고 있어.
잘 만들었네.
야, 무슨 조각 갤러리 같다.
그러게. <laughs>
귀여워.
귀여워.
목도리도.
또 놀러와. <laughs> 아, 어! 아, 어! 아야, 브러쉬.
엄청 엄청 휘었어, 나무들이.
거의 90도로 꺾였어. 장난 아니야.
이상기후 때문에. 아, 이거 어쩌면 우리가 이거를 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또 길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슬프다.
너무 끔찍한 소리야?
그러니까. 끔찍한 소리긴 한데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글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트럼프를 만나서
환경을 조금 더 잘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걸로 될까 싶어서. <laughs> 뭔가 좀 씁쓸하다. 강원도가 씁쓸함을 주네. 아까 우리가 그 청소년 수련원 지나오면서도 무심결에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옛날에 청소년이 많던 시절에는 여기도 바글바글 했겠지?
<laughs>
지금은 많지 않은 거지. 아, 예쁘다. 아, 근데 휘어진 게 마음이 아프네.
원대리에 나와 계신 김어준 씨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김어준 씨.
네네.
잡혀가실 뻔했는데 그때 심경은 어떠셨나요?
저는 그날
<laughs> 숨이 넘어가실 뻔 하셨나요? 여기가 원래는 소나무 숲이었다는 거지?
근데
근데 무슨 혹파리, 뿌리 혹파리?
어?
혹부리 파리?
<laughs>
그것 때문에 죽어서 자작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아, 예.
오늘 이렇게 자작나무 숲 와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네. 살 것 같아요. 겨울에 아이젠 신는 삶을 원했어요, 저는.
그래요.
예. 너무 좋고요.
좋아요. 여기 주차장도 넓고, 근데 지금 우리가 평일이어서 주차장이 넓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긴 해. 사람 많이 올 것 같아.
예뻐요. 뒤에 자작나무 많이 보이는데 빽빽하니.
다음 계절 아이템으로 만나요. 안녕.